안녕하세요, 루멘입니다. 건보 세 번째 자소서 항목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기존에 분명히 소속이 되어 있으셨던 곳은 뭐 하나씩 다 있으실 거예요. 사회 경험도 있으실 거고, 그 아르바이트나 아니면 동아리 활동 등등 이렇게 있으실 텐데, 여기에 본인이 새로운 팀에 들어가서 적응했던 경험이에요. 이 부분은 낯선 사람을 처음에 만났을 때 내가 어떤 부분을 중시하는지에 대한 부분을 먼저 좀 생각을 해볼 필요가 있거든요. 1번도 어떻게 보면은 평소에 잘 알지 못한 사람들과 같은 목표를 가지고 뭔가를 이뤄낸 경험에 대해서 얘기하라고 했는데, 여기서도 새로운 팀에 들어가서 적응해야 하는 경험, 분명히 신입사원에 대한 뭔가를 알고자 하는 건보에 뒤에 숨겨져 있는 무언가가 있을 거예요. 우리가 어떤 팀에 들어갈 때 구성원들이 분명히 이렇게 있잖아요. 기존 구성원분들. 그랬을 때 그 분들과 어울리기 위해서 내가 어떻게 그 사람들한테 빨리 다가가고자 했는지, 항상 이렇게 만나서 뭔가를 일을 같이 해야 되는 입장에서 구성원들의 누구고 어떤 부분들의 특징이 있고 이름도 빨리 알아야 되고 여러 가지들이 있잖아요. 어떤 부분을 노력할 것인가, 이런 거를 좀 알고 싶은 거라고 저는 생각이 들어요. 좀 살펴볼게요. 여기는 빠르게 적응을 하는 데 있어서의 핵심은 사람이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죠. 그래서 여기도 자연스럽게 구성원들의 특성을 파악하고자 했던 노력에 대해서 구체적으로 서술해 달라고 했어요. 그래서 구성 비율 자체를 보면 어떤 내가 중요하게 생각하는 점이 있죠. 빠르게 적응하고자 했을 때 내가 이것 때문에 나는 빠르게 적응을 할 수 있었다라는 부분이 하나가 있고, 그리고 낯선 환경에 소속되어 있을 때 어떻게 적응했는지 이런 간단한 상황 설명을 해주시고, 그리고 거기에 있어서 내가 적응 과정 이런 부분들 적어야 되는데, 요 지금 적응 과정 안에 내가 주도적으로 뭔가 했던 내용이 들어가야 돼요. 그 핵심은 다른 구성원들의 특성을 파악하고자 노력했던 행동이에요. 요 부분이. 그래서 이 이야기를 하는 이유, 그거는 결국 입사 후에 어떻게 활동할 건지 이런 부분들을 마지막 결론으로 잘 마무리를 하시면 이거는 어려운 항목이 아닙니다. 한번 좀 살펴볼게요. 네, 코멘트는 미리 해드렸는데, 일단은 내가 어느 조직에 속해 있더라도 빨리 적응을 하실 수가 있는 인물인가요? 그 부분을 먼저 좀 살펴봐야 돼요. 그게 맞다고 하면은 이 항목은 그냥 줄줄줄 쓸 수 있을 거예요. 근데 그러지 않은 분들도 있거든요. 의외로 내성적인 분들도 있고, 이렇게 외향적인 그러지 않은 분들은 사실 누군가를 알아가는데 시간이 많이 걸리잖아요. 그래서 그런 부분에 있어서 어떻게 빨리 적응을 하는지 이 부분을 좀 생각을 한번 해보세요. 그래서 내가 만약에 이 어떤 환경에도 빨리 적응할 수 있었던 이유가 뭔가 있다고 하면은 그게 무엇인지 이런 부분을 먼저 생각을 해보시고, 그 부분 때문에 전체 분위기 개선이 돼서 뭔가 성과를 나는 데 있어서 보탬이 되는지 이런 부분도 좀 생각을 해보시는 게 좋습니다.
그래서 어차피 모든 일을 하는 데 있어서 사람이 만나서 일을 하는 거기 때문에 일보다는 사람이 먼저거든요. 그래서 대인관계 면에 있어서 뭔가를 같은 업무를 하더라도 이 사람이 정말 좋아야지 더 열심히 하지, 이 사람이 싫은데 정말 열심히 할까요? 아무리 돈을 많이 주더라도 사람 때문에 스트레스 받으면 정말 버티기가 힘들거든요. 그런 부분에 있어서 나를 거기에 놓고 보면 내가 누군가에게 다가갈 때 어떠한 매력 포인트, 어떠한 대인관계 면에 있어서 어떤 매력이 있는지, 그래야 빨리 적응을 할 거 아니에요. 그런 부분을 좀 먼저 생각을 해보셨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이 부분의 핵심은 저는 어떻게 보면은 적극성이라고 생각이 들어요. 잘 보시고 그 사람이 어떤 사람인지 어떤 성향인지 이런 것들을 잘 관찰을 하신 다음에 메모를 하시고 먼저 다가가야겠죠. 신입사원이니까. 올 때까지만 바라는 거는 사실 되게 안 좋잖아요. 이런 수동적인 것보다는 뭔가 적극적이고 긍정적이고 뭔가 열심히 하려고 하고 뭐든 열심히 배우려고 하고 이런 부분들이 신입에게 요구되는 그 능력치잖아요. 뭔가 일이 엄청나게 오자마자 퍼펙트하게 뭔가 잘할 거를 바라지 않거든요. 단순히 기존의 그 분위기 자체를 좀 쇄신시켜주는 그런 역할만 하셔도 정말 잘하시는 거거든요. 물론 능력이나 이런 것들도 있으면 더 뛰어나지만, 그래서 저는 어떻게 보면 이건 제 경험이기도 한데 항상 밝은 성향이 있죠. 왔을 때 일만 하는 분들도 있어요. 근데 되게 항상 인사도 밝게 해주시고 뭔가 항상 이야기를 건네려고 많이 하시고 이런 분들 같은 경우엔 되게 예뻐 보여요. 그래서 우리가 신입사원한테 뭔가를 바라는 게 있는지를 좀 생각해 보아라, 이런 관점에서 좀 이 부분을 생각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뭔가 누군가에게 다가갈 때도 선이라는 게 분명히 있거든요. 너무 이렇게 막 너무 가깝게 다가가는 거는 부담스러울 수도 있잖아요. 그래서 어느 선 내에서 잘 그분들을 관찰을 하고 기록을 하셔가지고 그런 힘든 시기에 한 번씩은 웃을 수 있을 만한 뭔가의 통통 튀는 그런 부분을 했다고 하면 자연스럽게 이거는 말씀하시면 돼요. 그래서 이 부분은 물론 입사를 해서 제일 중요한 건 성과를 내야 되는 게 제일 중요하지만, 그 이면에는 사실 어차피 일을 하는 건 사람이고 분위기가 정말 좋으면은 더 좋잖아요. 조직 내에서 누가 좋아하는 사람, 또 존경할 만한 사람이 한 명 있다는 거는 정말 큰 행운입니다. 그래서 저는 가능하면 입사를 하신 다음에 좋은 분들을 좀 많이 만나셔가지고 좀 성장하는 데 보탬이 될 수 있었으면 좋겠고, 좋은 후배가 오셨을 때 좋은 선배로서 최대한 그런 분위기나 이런 것들을 잘 적응할 수 있도록 좀 잘 이끌어 주셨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그 부분을 좀 참고해 보시고, 예시는 다르게 색다르게 좀 해봤는데 좀 한번 살펴보세요. 그래서 과거에 내가 어떠한 이유 때문에 빠르게 조직에 흡수됐다, 빨리 적응했다, 이런 내용이에요.
모두 이렇게 처음 만난 상황이에요. 극적인 상황을 좀 넣으면 더 재밌다고 했죠. 그래서 작은 공간인데 6명이나 모여 있어요. 이건 실제 사례이기도 해요. 모여있는데 다른 사람이 내가 들어갔는데 별로 나한테 인사나 이런 것도 안 하고 나를 싫어하나? 이런 생각이 들을 정도로, 그래서 일만 하는 그런 스타일이었는데 나한테는 이게 뭔지를 모르잖아요. 누가 설명하지 않는데. 근데 그 상황이나 이런 것들을 잘 살펴보니까 다른 분들이 매출이 요즘에 저하돼서 많이 스트레스를 받고 있었던 상황에 내가 때마침 신입사원으로 들어간 거예요. 그런 부분 때문에 처음부터 뭔가 적극적으로 뭔가 하는 거는 부담이라서 상대방을 잘 보시고 각각 6명 분들이 어떠한 성향이 있는지 어떤 거를 좋아하시는지 이런 부분들을 좀 잘 메모를 하셨다가 A 대리님은 항상 아침에 어떤 걸 하시는 분, B 팀장님은 어떻게 하시는 분, 이런 것들을 잘 메모를 해놨다가 그분들이 항상 하시는 무언가에 앞서서 내가 먼저 항상 했던 거, 이러면은 이쁨 받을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그런 것까지 알 수 있냐, 이런 부분들이랑 밝게 인사하시고 항상 그 사람들이 옷을 다르게 입고 오실 수도 있잖아요. 머리를 잘랐다든지 아니면 이런 것들이 있어서 먼저 좀 그분들을 관찰하고 다가갔던 그런 노력들을 마음껏 쓰시면 돼요. 그런 부분을 나는 했다. 그래서 이렇게 계속 꾸준히 활동을 하니까 신입사원이니까 당연히 존재감이 좀 없을 거 아니에요. 그래서 내가 어느새 그 조직에 녹아들었고, 그리고 결국에는 다른 사람이 오히려 나를 찾는 그런 것까지 발전이 되었다. 그래서 팀 분위기까지 되게 좋아졌다. 이런 부분은 저는 제일 중요하게 아까 얘기했지만 분위기거든요. 그래서 개인의 그런 호감도 자체가 내 역량을 마음껏 펼치기 이전에 이게 있어야 돼요. 이게 정말 제가 말씀드릴 핵심이에요. 이거는 꼭 건보를 아니라 어느 기업에 가더라도 이 부분은 반드시 알고 있어야 되거든요. 내가 뭔가를 하는 데 있어서 상대방이 나를 어떻게 생각하지라는 거를 생각해 보셔야 내가 이 이야기를 했을 때 상대방도 더 수긍을 해줄 수가 있지, 다른 사람이 별로 좋아하지도 않는데 내가 아무리 훌륭한 말 아니면 조언, 어떤 명언 해봐요. 그러니까 특히 매일 명언 보내는 그 부장님이 있다고 생각해봐요. 그 본인은 되게 좋다고 하시는데 뭔가 되게 부담스럽잖아요. 단톡방에 뭔가 명언 올리고 맨날 이러시는 분이 계시거든요. 그런 나이가 좀 있으신 분들은 다 이렇게 다 정말 성장하고 좋은 말이에요, 좋은 글귀예요 해가지고 주는데 아무도 반응이 없을걸요. 근데 뭔가 정말 내가 친근하게 생각하는 부장님이 있는데 그분은 항상 요즘 트렌드도 알고 재밌게 유머도 하고 이런 부분이 있어서 뭔가 재미있는 말들을 항상 많이 해주셔. 그리고 항상 우리를 먼저 생각을 해주셔. 이런 분이 만약에 똑같은 이야기를 했더라도 누가 더 이야기를 잘 들어줄까요? 당연히 후자겠죠. 그런 부분을 좀 생각해 보셔서 그런 선배가 되셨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결국에는 이런 호감도나 이런 거를 먼저 좀 생각하라, 이런 거를 좀 말씀을 드리고, 신입사원이 제일 중요한 건 이런 분위기 메이커를 한다, 이런 부분을 좀 어필하셔도 저는 좋다고 봐요. 가볍게 갈 수 있는 항목이라고 생각해요. 무겁게 어떤 성과를 내야 되고 어떤 신입사원부터 뭔가 매출을 올려야 되고 이런 것보다는 훨씬 더 이게 현실적인 내용이에요.
그래서 마지막으로 제가 다시 강조하지만 이 부분을 꼭 명심해 주세요. 어떤 역량이 분명히 있는 것도 좋은데 내 호감도, 대인관계 면에 있어서 얼마나 내가 호감도가 있는지, 내가 상대방에게 다가가고자 했을 때 어떠한 매력이 있는지, 이런 부분들은 면접에서도 묻게 되어 있습니다. 제일 중요합니다. 그래서 대면하는 그런 업무이기 때문에 물어볼 확률이 되게 커요, 건보는. 그래서 이 부분 잘 하셔서 마무리를 해주세요. 그럼 4번에서 또 뵙겠습니다.